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 여러분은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제일 먼저 보이는 화면이 어떤 화면일까요? 많은 분들께서 나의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 잠금 화면을 설정을 하시는데요. 잠금 화면을 설정하지 않았을 경우는 내 스마트폰의 홈 화면이 바로 보이기 때문에 누구나가 다 쉽게 나의 연락처, 메시지, 카카오톡 그 외에 다양한 개인정보 등에 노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스마트폰에 있는 모든 정보를 보호하기 위해 잠금 화면을 설정하는데요. 잠금 화면을 설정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가장 쉬운 비밀번호를 설정을 하거나 또는 나의 얼굴을 스마트폰에 있는 카메라가 인식을 해서 내 얼굴만 보고도 스마트폰이 홈 화면으로 열리거나 또는 나의 손가락에 있는 지문을 등록을 해서 스마트폰의 잠금 화면에 손가락을 대면 저절로 홈 화면으로 열 수 있도록 하는 잠금 화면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실게요. 스마트폰에서 개인정보의 보호를 위해 잠금 화면을 설정하는 방법은 바로 스마트폰에 있는 설정으로 들어가 주세요. 설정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메뉴 중에 잠금 화면이라고 보여지게 돼요. 이것을 선택을 해볼게요. 잠금 화면을 설정하면 화면 잠금 방식이 있습니다. 이것을 눌러보면 화면 잠금 방식에는 여섯 가지가 있는데요. 숫자를 입력하는 핀 번호가 있고요. 영문과 숫자를 함께 넣어주는 비밀번호가 있고요. 그림 그리는 듯이 여섯 개의 숫자를 이어서 그려주는 패턴이 있고요. 드래그가 있습니다. 그리고 생체 인식에서 얼굴과 지문이 있는데요. 비밀번호나 패턴이나 드래그는 내가 기억을 하지 못하면 이 스마트폰에 있는 모든 정보를 다시 아무것도 없는 초기화 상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기억하기 쉬운 숫자만 입력을 하거나 또는 나의 얼굴을 카메라로 인식을 하거나 나의 손가락에 있는 지문을 등록하는 가장 쉬운 세 가지 방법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숫자를 입력하는 핀 번호를 입력하는 거예요. 눌러줄게요. 그러면 내가 설정한 핀 번호를 여기에다가 입력을 하시면 돼요. 핀 번호는 여섯 자 이상이 권장이 되는데요.
내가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숫자 여섯 개를 여기에다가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핀 번호가 생각나지 않을 때 힌트를 통해 핀 번호를 찾을 수 있도록 입력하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에 힌트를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건너뛰기를 해주셔서 생략을 해도 됩니다. 그러면 원격 잠금 해제 기능을 켤까요? 라는 메시지가 있고요. 이것에 대해서 동의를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내 스마트폰에 있는 잠금 화면 설정이 숫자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그럼 지금부터 잠금 화면을 핀 번호로 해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전원 버튼을 켜주시고요. 잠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물쇠로 이렇게 모습이 보여지고요. 이것을 쓱 밀어주시면 방금 전에 입력을 했었던 숫자 핀 여섯 자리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숫자 여섯 자리를 입력을 하고 아래에서 오케이. 네, 그럼 잠금 화면이 해제가 되어서 내가 원하는 정보를 여기에서 활용을 하면 되겠죠. 두 번째는 화면 잠금 방식의 얼굴에 인식을 해주는 부분인데요. 이 비활성화된 것을 오른쪽으로 밀어주세요. 그러면 핀 번호를 확인하라는 부분이 있고요. 간편하게 잠금을 해제하고 본인을 인증할 수 있는 얼굴 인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을 눌러주세요. 자, 지금부터는 내 얼굴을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카메라를 보고 내 얼굴을 등록을 해주세요. 그럼 얼굴 인식 설정 부분이 있고요. 여기에 얼굴이 등록이 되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고 세 가지가 있어요. 화면을 밀 때까지 화면 잠금 유지, 또는 눈 뜨고 인, 있을 때만 인식하게 하거나 어두운 곳에서 화면 밝게, 이 세 가지를 모두 활성화해주고 완료. 이번에는 아래에 있는 지문 등록을 한번 해볼 텐데요. 마찬가지로 옆으로 밀어주시고 지금부터 스마트폰에 나의 손가락에 있는 지문을 등록하는 방법이에요. 계속을 눌러볼게요. 자, 여기에서 예시로 보여주는 것처럼 손가락에 엄지손가락이든 또는 검지손가락이든 내가 편한 손가락을 이렇게 화면 안에 여러 차례 손가락을 대주시면 됩니다. 등록을 해볼까요? 자, 지금부터 이 동그라미 안에 나의 손가락을 이렇게 대서 지문을 등록해 주시는 겁니다. 손가락을 떼세요. 또 다시 손가락을 눌러서 다시 뗐다가 또 다시 손가락을 누르고 위에 있는 숫자가 백 퍼센트가 될 때까지 나의 손가락을 붙였다 뗐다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백 퍼센트가 되어서 지문 등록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럼 아래에서 완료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화면 잠금 방식에서 숫자와 얼굴 인식과 나의 손가락 지문 등록을 했고요. 여기에서도 내가 얼굴 등록은 안 하고 싶다 그러면 비활성화를 해주시고요. 또는 내가 얼굴은 보이게 하고 지문은 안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것을 각각 다르게 설정을 할 수도 있고 모두가 다 설정을 해서 내가 화면 잠금을 해제할 때 번호를 눌러서 해제할 수도 있고 또는 얼굴과 지문으로 쉽게 나의 생체 인식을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옆에 있는 부분에서 내가 안 된다라고 할 때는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에 들어가면 아래에서 보안의 생체 인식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얼굴 인식과 지문이 등록이 되었는데 이것이 안 되어 있을 경우 여기에서도 얼굴 인식과 지문을 똑같은 방법으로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에 있는 다양한 나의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 가장 기초적인 방법, 잠금 화면 설정하는 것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쉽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